자, 여기 주도로에서 한 2, 30m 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데 이 구거를 통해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네. 이거 구거는 있는데 여기가 맹지네요. 땅이 참 좋은데 맹지입니다. 아깝네요 이거. 그래도 요거 농막 갖다 놓고 이렇게 와, 저희 400여 평 정도 되니까 농막 갖다 놓고 이렇게 쓰실 분들, 괜찮습니다. 이거 괜찮습니다. 농막 갖다 쓰실 분들 이거 한번 괜찮을 것 같아요. 조용하고 생각보다 조용하고, 예. 혹시 합니까? 이거 뭐 바로 길이 여기라 이거 <laughs> 뭐 생기면은 뭐 어부지리로 <laughs> 달다 보면 또 그럴 수도 있죠. 바로 길에서 몇 메다 떨어져 있지 않아 가지고 아주 괜찮습니다. 예, 이거 맹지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. 근데 이쪽에 <laughs> 땅값이 비싸가다 보니까 요게 가격이 뭐 저런 시골에 있는 뭐 맹지와 맹지 시골에 있으면 5만원에서 한 7만원, 7, 8만원 정도면 삽니다. 맹지를. 근데 여기는 좀 비싸요. 자, 초평 시내에 있는 거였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가격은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